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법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과정은 반드시 율법을 거쳐야 되는 것입니다. 이거는 다른 길이 없어요. 반드시 거쳐야 돼요. 반드시. 율법 안에 사랑의 계명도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 율법과 계명이라 이렇게 말도 하지만 율법 안에 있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율법과 양심의 법을 통해 예수님과 함께 사람들을 죽임으로 몰아가시는 것은 그리스도 예수에게로 인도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갈라디아 삼 장 십구 절을 선포합니다. 자, 시작.
그런즉 율법은 무엇이냐? 범법함으로 더하여진 것이라. 천사들을 통하여 한 중보자의 손으로 베푸신 것인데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
아멘. 자, 율법은 약속한 자손이 올 때까지는 계속 율법이 있는 것입니다. 내게 여러분 한 분 한 분 교회 지체들에게 약속하신 자손 그리스도가 오실 때까지 율법은 계속 그 사람을 다스리고 심판하고 복을 주게 돼 있습니다. 그것은 무슨 말이냐면 약속하신 자손 그리스도가 올 때까지는 그 신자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오셔야만이 거듭나는 거예요. 예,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약속을 믿는 것이고 사람으로서 율법을 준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준행하는 만큼 인생의 복이 있고 영생하는 무관합니다. 인생의 복이 있고 또 영원한 심판과 형벌이 있습니다. 두 개가 공존하며 살다가 지옥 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약속한 자손이 오면 율법은 사라집니다. 더 이상 그 사람을 심판할 법이 없고 재판할 법이 없고 한마디로 그래서 정죄할 법도 없고 형벌을 줄 법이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자, 그 밑에 한번 읽어봐요, 여러분 다 같이. 자, 시작.
약속을 믿는 사람들에게만 율법을 주시고 삼일길 제사를 드리고 피를 뿌려 제 언약을 세웠습니다. 삼일길 언약을 맺고 율법을 받은 신자들은 약속하신 자손이 자신 안에 오실 때까지 율법을 지켜야 합니다. 율법을 지키는 목적은 율법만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자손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기 때문입니다. 율법을 통과하지 않고 하나님의 아들을 만나고 한 영과 한 생명이 되었다고 주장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율법을 통해 심판을 받고 자아가 죽은 자들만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를 만나기 때문입니다.
아멘. 자, 어제 우리가 이제 받은 말씀 중에 고린도서 오 장 십사, 십오 절에 자, 한 분 바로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다. 아멘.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다. 그러므로 모든 사람도 함께 죽었느니라.
왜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예수님과 함께 죽이느냐? 살아나신 그리스도를 따라 살게 하렴이라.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이 정말 죽은 이 삼일길 제사가 이루어졌다고 믿는 것은 그분이 나의 죄 때문에 죽었다는 것은 나도 그 죄 때문에 죽었다는 사실이에요. 이렇게 내가 죽어야만이 에, 어떻게 된다? 약속한 자손에게로 내가 갈 수 있고 약속한 자손이 내게 올 수가 있다는 거죠. 창세기 십칠 장 십일 절 시작.
너희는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예, 그래서 하나님이 약속한 정말 약속의 자손 그리스도를 주시기 전에 일 년 전에 찾아오셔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예, 할례를 하라고 하잖아요. 이 할례는 포피를 베어서 피를 뿌리는 것이거든요. 자기의 가죽을 찢는 거예요. 생식기의 가죽을 찢는 거잖아요. 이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말합니다. 예수님이 자기 몸을 찢어서 모든 인류가 지성소로 들어가는 길을 열어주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한마디로 할례를 받는 것은 예수님과 함께 못 박혀 우리의 육체를 절단시키고 우리가 혼으로서 그 예수님의 핏길을 따라 그리스도 생명, 그리스도의 몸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할례가 뭐다? 너와 나 사이의 약속의 표징이 된다. 할례를 받은 자만이 뭐다? 바로 그리스도를 받고 그리스도 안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지성소 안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할례, 이 율법을 필하지 않으면, 이 제사를 필하지 않으면 절대로 사람으로서만 살지 하나님의 아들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약속의 자손을 왜 우리가 영접해요? 약속하신 자손을 왜 우리가 하나가 됩니까? 예, 그와 같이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된 자손이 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창세기 십팔 장 십 절입니다. 시작.
그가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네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 장막문에서 들었더라.
아멘. 이렇게 할례를 마치고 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요? 예, 이제 내년에 너에게 돌아올게. 돌아오면 약속한 자손, 그 이삭 자손이 너에게 있을 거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할례를 필해야만이, 이 제사를 끝내야만이 약속의 땅인 그리스도의 몸 안에 들어가고 그 안에서 약속의 자손 아들의 영을 받습니다. 자, 그 밑에 한번 읽어봐요. 시작.
할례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몸을 드리고 피를 흘린 제사입니다. 율법을 필하는 예수님의 몸과 피의 제사를 마친 다음에는 약속의 자손이 되시는 그리스도께서 아브라함의 가정에 허락되었습니다. 오늘날에도 동일하게 하나님은 역사합니다.
네, 똑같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은 뭐예요? 장차 이 땅에서 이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약속을 행하실 것들을 샘플로, 이스라엘 한 나라 백성을 하나의 샘플로 보여준 거예요. 실제로 약속한 자손 그리스도 오지 않았어요. 구약 때는. 오지 않았지만 올 것을 믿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어떻게 역사하고 그들은 어떻게 순종해야 하는지를 우리 이제 신약시대에 태어나는 수많은 사람들을 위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희생하며 정말 그렇게 하나의 샘플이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들이 희생했기 때문에. 갈라디아 삼 장 십육 절 시작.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아멘. 그러니까 약속의 자손은 누구냐? 이삭이 아니고, 이삭은 샘플 하나의, 이삭은 예표죠, 예표. 예, 이삭이 약속의 자손이 아니고 그건 예표고, 그러면 약속의 자손이 어떻게 오느냐? 각 사람에게 약속의 자손이 어떻게 들어오느냐? 아브라함처럼 사라처럼 그렇게 믿어야 들어온다, 그런 얘기입니다. 아멘. 약속을 믿었죠? 약속의 땅에 가라면 가지요? 이제 할례 해야만 된다면 할례 하지요? 네, 할례 하니까 어떻게 해요? 약속대로 약속의 자손 이삭이 한마디로 그 뱃속에 생기더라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우리도 똑같아요. 약속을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삼일길 제사를 함께 우리가 다 드려야 됩니다. 예, 할례죠. 하고 나니까 어떻게 한다? 우리에게 약속대로 오신 그리스도의 몸 안에 들어가서 약속의 자손 아들의 영을 받았잖아요. 이게 똑같은, 똑같은 패턴으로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하신, 아브라함에게 행하신, 이삭과 야곱에게 행하신 그들의 믿음대로 똑같이 우리가 믿을 때에 그들에게는 약속의 증거를 받아 그렇게 될 것이다를 믿었지만 하나의 예표, 상징을 통해서 믿었죠. 아, 이삭이 태어났어? 이건 약속의 자손이 오신다는 예표야. 그지만 우리는 뭐예요? 진짜 그리스도가 와버렸어. 예표를 믿는 게 아니라 우리는 진짜 약속의 자손이 내게 온 걸 믿는 거예요. 그걸 감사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할례를 필한 아브라함의 가정에 약속한 자손을 상징하는 이삭을 주셨습니다. 할례는 약속, 약속한 자손이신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마지막 여정입니다. 그러니까 할례를 받았으면, 여러분 십자가 체험을 했으면 약속 때문에 십자가 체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속을 받지 못한 상태에서 십자가 체험으로 어떤 체험을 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죠? 감성으로 대합니다. 감성. 감성으로. 그래서 아, 예수님 나를 죽어줘서 고맙지, 눈물도 흘리고. 그래서 늘 어떤 그런 감성 터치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해석을 하고 그렇게 기억을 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십자가 체험을 한 이 제사를 드린 분들은 뭐다? 자기 자아가 죽었음을 날마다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육체로 살지 않고 인간으로 살지 않고 인생으로 살지 않기 위해서 발버둥을 치는 거예요. 그리고 소원이 뭐예요? 속히 빨리 그 약속 땅에 들어가야 되겠다.
그 약속을 믿기 때문에. 그래서 약속의 자손 그리스도의 영을 받아야 되겠다. 그건 내가 새로 태어나야 되겠다. 그리고 내가 아들의 격으로 정말 아들답게 살고 싶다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분명히 갖고 있는 게 뭐다? 그게 바로 약속을 받은 신자들, 할례를 통과한 자들의 바람이고 마땅한 생각이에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할례를 받고 나서 이 삼일길 제사와 이 핏뿌림과 이 율법을 받고 나서 바로 송아지에게, 우상에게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는 숭배를 해버렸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에요? 제대로 삼일길 제사가 안 된 거예요. 그래서 신약성경 사도행전 칠 장에 이스라엘 백성 이 일 세대 이놈들은 단 한 번도 나에게 번제와 화목제를, 화목제를 제대로 한 적이 없다라고 하나님 스데반 집사를 통해서 선포를 해버리는 거예요. 그 제사를 제대로 안 드렸기 때문에 그들은 아직 약속의 땅에 갔죠. 예, 아니 들어가지 못했죠. 간다고 가도 뭐예요? 하나님이 사십 년을 뺑뺑이 돌리며 광야에서 다 죽고 버려버리잖아요. 죽여버리고 버려버리잖아요. 못 들어가게 하십니다. 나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나와 여러분이 정말 예, 이, 이 그리스도의 몸 안에, 지금 여기 새남교회 건물에 와 있어도 그리스도의 몸 안에 있는 분이 있고 그리스도의 몸 밖에 있는 분도 있어요. 그럼 그리스도의 몸 밖에 있는 분이 저주이 아니, 저주가 아니라 과정이라고. 솔직히 한다고. 이거는 뭐 남들에게 뭐 창피해서 나는 무조건 그리스도의 몸 안에 있다고 해야 거짓말 쳐지, 그런 게 아니야. 내가 자기 자신이 알아. 내가 그리스도 몸 안에 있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그리스도가 내 안에 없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아들이 내 안에 없어. 그건 본인들이 알잖아요. 아멘? 본인들이 알면 이걸 창피하게 여길 게 아니라 정말 긴박하게 삼일길 제사를 빨리 드리라 이거예요. 빨리 이런 말씀이 나올 때 드리라 이거예요. 그래서 내가 수십 년, 아니 이제 여기 계신 분들 보니까 앞으로 뭐 이제까지 살 날보다는 산, 아니 산 날보다는 살 날이 짧어. 그렇잖아요? 아니 살 날만큼 더 살 거예요? 그러면 다 백 살 넘길 거예요? 얼마 안 남았어요. 솔직한 얘기로. 별로 안 남았어요. 언제까지 인간적으로, 인본적으로, 세속적으로 생각하면서 자기 인간적 자존심을 위해 살려고 그래요. 그거 썩어 빠진 거예요. 그럼 그 자존심은 사단 마귀 새끼들도 그거는 너무 흔해가지고 별로 그냥 갖고 놀지도 않아. 여러분 그 자존심 버려야 됩니다. 그거는 여러분 사망으로 이끄는 거예요. 그 인간적 자존심 누가 알아줘? 한 명도 안 알아줘요. 본인만 알아주지. 다 앞에서는 알아주는 다 좀 뒤에서 다 욕한다니까요.
버리셔야 돼요. 솔직해야 돼. 하나님 앞에서는 솔직해야 돼. 왜 다 아는데 하나님이? 하나님이 다 아는데 뭘 섬길 게 있고 자존심 상할 게 뭐가 있어요? 여러분, 솔직한 게 은혜예요. 하나님이 진실한 분들을 좋아하세요. 여러분 좀 늦게 늦게 거듭났다고 해서도 하나님이 뭐 이렇게 차, 차별하고 절대 그렇지 않아요. 자기 하기 나름이에요. 여러분 분발하셔야 됩니다. 예, 솔직하게. 그래서 아직 내가 거듭나지 않은 분들, 그리스도의 몸 안에 아직 여기 들어와서 견학만 하고 보기, 한마디로 소풍 오듯이 여행 와서 구경하듯이 하는 분들은 구경 끝났으면 결단해, 이제. 결단해. 결단을 안 하면 예, 어느 날 그냥 밀려나는 거예요. 도망가 버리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가. 에베소서 보겠습니다. 이 장 십사, 십오 절입니다. 시작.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자, 그래서 예수님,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초림 예수, 그 인자 예수님은 그 육체, 자기 몸을 제물로 드려서 계명, 율법을 폐하신 겁니다. 아멘. 우리가 함께 할례를 받고 십자가 체험하는 것보다 제사를 드리는 건 함께 죽고 또한 율법과 계명도 폐해진 거예요. 그러면 나도 없고 율법과 계명도 없는 것이 이게 구원이냐? 아니, 이게 어떻게 구원이 돼? 나라는 존재 자체가 사라졌는데. 아멘? 그리고 율법과 계명도 없는 건 좋다 이거. 그렇지만 내가 죽고 없었는데 무슨 구원이에요 그게. 근데 오늘날은 지금 이 십자가 체험이, 예수의 보혈이, 이 죄사함이 다 한마디로 구원이라고 믿어버리잖아요. 근데 여러분 분명히 성경이 말하잖아요. 한 번 그분이 죽임을, 우리를 위하여 제물로 죽임을 당함으로 우리도 함께 죽은 거다. 그 이상 이하도 없어요. 함께 죽은 거야, 죽은 거. 아니, 죽은 것이 어떻게 죄사함이냐고. 죽은 것이 어떻게 구원이냐고. 죽었는데 무슨 죄에서 구원받았어. 우리가 살아나야 구원받은 거지. 아멘? 그래서 숱한 모든 성경에 왜 죽냐 우리를, 하나님께서 왜 죽이냐? 왜 살아나신 그리스도를 믿게 하렴이라. 살아나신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우리도 새 생명 가운데 살게 하렴이라. 새 생명 가운데 새 생명으로 살게 하려 함이라. 아들의 영을 주기 위함이라. 그러니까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죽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이는 것은 예수요, 살리는 것은 그리스도요.
그래서 율법은 뭐다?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유일한 법이란 말이에요. 율법은 어디까지다? 예수까지다. 예수님까지가 율법이에요, 율법. 지금은 율법과 예수의 은혜로 이렇게 따지거든요. 율법과 예수님의 보혈의 은혜. 너 예수님, 율법과 예수님의 보혈은 하나란 말이에요. 같은 율법이란 말이에요. 같은 계명이고. 아멘. 그래서 어제도 봤잖아요. 바로 예수님은 뭐다? 예수님의 그 구속사는 뭐다? 하나님의 율법의 완성이라고 그랬잖아요. 아멘. 사랑의 완성이라고 그랬잖아요. 그 예수님의 몸으로 죽는 제사는 뭐다? 율법의 완성. 예수님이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했던 건 뭐다? 사랑의 완성, 계명의 완성. 예수님의 죽으심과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죽으신 것은 뭐다? 하나님의 율법과 하나님의 사랑의 계명의 완성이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율법과 계명이 예수님에게서 마지막으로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뭐가 시작돼요? 이제 그리스도에게로 시작되는 새로운 법, 그리스도에 시작되는 새로운 사랑이 시작된다는 거예요. 그건 어제 말씀이 무지하게 중요한 거예요. 제가 이제 주일날 한번 사랑과 사랑에 대해 설교를 하겠지만 엄청나게 중요한 거예요. 이 사랑을 잘 모르기 때문에 엉뚱한 사랑을 아버지에게 요구하는 거예요. 지가 엉뚱한 사랑을 해놓고 자기는 하나님 뜻대로 살았다고 자기 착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타까운 거죠, 아버지가 보시기에. 왜 율법과 계명을 폐하니? 이방인과 이스라엘 사람들을 자기 안에서, 즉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된 한 새 사람으로 지어내기 위해서, 만들기 위해서, 새로운 한 사람으로 만들기, 즉 새 사람 뭐요? 하나님의 아들들로 그렇게 창조하고 그렇게 화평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 그랬다. 갈라디아 사 장 사 절 육 절 시작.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아멘. 그래서 속량, 그분이 제물로서 우리 죄를 담당하여 죽으신 그 속량 사건이 구원이 아니라 속량하신 다음에 우리에게 아들의 명분을 주는 게 하나님의 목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율법의 목적은 뭐다? 사람을 전부 다 심판하여 한마디로 죽이고 심판받고 버림받게 하는 게 율법의 목적이다. 그래서 율법의 목적대로 우리는 예수님과 연합하여 그 죄값으로 버려지고 죽임당하고 버려졌다. 이걸 신뢰한다. 이걸 날마다. 아멘. 그러면 왜 그렇게 해주느냐? 바로 그 다음에 우리를 아들의 명분을 주기 위해서 그렇다.
죄 때문에 심판받은, 심판을 다 클리어하게 끝내버린 내 혼에게, 나 혼에게, 창세부터 있는 나 혼에게 아들의 영을 주어서 하나님의 아들의 명분을 주기 위해서 내 육적 자를, 혼적 자를 죽이고 내 혼을 한마디로 이제 영을 거기에 주어서 이제 영적 자로 나를 세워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는 것이었다. 그러니까 율법은 어디까지다? 예수님까지고. 율법은 왜 예수님까지 우리를 함께 죽고 버려지게 하느냐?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기 위해서. 예수에게로 인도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기 위해서 율법은 있다. 그러는 얘기죠. 약속하신 자손은 그리스도입니다. 아멘. 예수님이 아니에요. 예수님 안에 있는 그리스도가 약속의 자손이지. 아멘입니까? 자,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 자, 그, 아니 그 앞에 읽어봐야겠다. 그리스도 안에서 아들의 영으로 출산의 창조를 받아 하나님의 아들들이 된 후에는 더 이상 율법을 지키지 않습니다. 대신에 그리스도의 법만을 지킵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네, 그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절대로 정죄를 받지 않는다. 왜 그러냐? 죄와 사망의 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없더라는 거예요. 그럼 뭐만 있느니? 예, 생명의 법만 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법만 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법이 생명의 법입니다. 네, 그리스도의 법 안에 생명의 법이 있고 사랑의 계명이 있어요. 어저께 알려드렸죠? 예수 사랑은 율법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여러분 생명입니다. 로마서 십 장 사 절 읽고 이제 마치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다시 한번 시작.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아멘. 율법에 뭐가 된다고요? 누가? 그리스도가. 그러니까 여러분 그리스도에게로 와야만이 뭐요? 율법이 완전 끝난 거야. 아직 예수님에게 있으면 율법은 계속 진행되는 거예요. 그래서 반복되는 거예요. 세상살이와 인생과, 그리고 또 십자가에서 죽였다가 또 세상살이 인생 또 죽었다가 이것을 계속 무한 반복하는 게 지금 개신교 교리잖아요. 아멘. 그런데 뭐예요? 이제 그리스도에게로 딱 들어와 버린 뭐다? 이제 율법과 계명과 교리와 예수는 사라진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인자로 오신 예수, 주께서 오신 예수, 그렇게 당, 한마디로 죽임을 당하는 예수는 사라지고 부활하고 승천하고 왕권 주권을 가지신 그 그리스도 예수가 내 앞에 딱 나타나는 거예요. 승리하신 그리스도가, 그리스도 예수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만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이거 분석해 드릴게요. 자, 모든 믿는 자예요. 뭘 믿어요? 약속을 믿는 자예요. 자, 미, 모든 믿는 자에게 뭘 이루기 위하여? 의를 이루게. 의를 이룬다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뭐예요? 예수가 아니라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보다 하나님의 의가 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들의 의는 뭐라고 했어요? 여러분들의 의는 여러분이 하나님의 아들이 됐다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여러분들의 의예요. 그리스도는 여러분들이 의가 되고, 아멘. 의는 뭐예요? 내 자랑이란 거예요. 내 자랑. 나의 정말, 내가 정말 나를 한마디로 말하면 뭐 하라, 뭐라고 말하니? 하나님 물어봐요. 너는 너를 정의할 때 너는 누구니? 했을 때, 예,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이게 나의 의란 말이에요. 내가 가장 자랑하고 싶은 거. 어디를 가서도 이걸 딱 한마디로 나를 표현한다면 난 이렇게 말하겠다. 뭐다? 나는 하나님의 의단 말이야. 그 의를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 어떻게 한다? 그리스도를 주셨다. 그리스도는 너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는 거야. 아멘. 그러니까 그리스도는 뭐다? 율법으로는 마침이 되고 하나님 앞에 아들이 되게 하는, 의가 되게 하는 유일한 것이 뭐다? 그리스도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은 이제 오늘 마쳤습니다. 결국 율법은 어떻게 해서 마친다? 그리스도의 안으로 들어와야, 그리스도의 몸 안으로 들어와야만이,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의 영을 받아서 아들로 거듭난 후에만이 뭐다? 율법과 계명에서 완전히 해방이 되고 그 법에 조금도 관계가 없고 완전히 이제 그리스도의 법, 그리스도의 생명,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사는 새 생명의 삶이 시작되었다. 따라합시다. 나는 하나님의 의가 되는 아들이다. 그리스도의 법과 그리스도의 생명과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사는 하나님의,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된 의가 되었다. 믿죠? 네, 그렇게 여러분 시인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